뒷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기 시작했어.
뒤, 뒤,
뒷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기 시작했어.
뒷다, 뒷다리가
뒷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기 시작했어.
후들, 후들, 후, 뒷다리가
뒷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기 시작했어.
후들후들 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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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리기 시작.
뒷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기 시작했어. 뒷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기 시작했어. 어, 아기 곰이 털신 한 켤레를 내밀었어요. 아기 곰이 털신 한 켤레를 내밀었어요.
아기 곰이 털신 한 아빠 여기서 아기 곰이 털신 한결 이거 이거
한 켤레를 내밀었어요.
한, 한 다시
아기 곰이 털신 한 켤레를 내밀었어요. 뭐라고?
저 여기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여기다 쓰세요.
음, 그래, 알았어.
현이가 먼저.
나는 무척 기뻤지만 시치미를 뚝 뗐지.
나는 나는 나는
나는 무척 기뻤지만 시치미를 뚝 뗐지.
시, 시,
나는,
뚜,
나는 무,
이거요?
시치미를 뚝 뗐지.
띠,
친, 친구들과
친구,
어울려 신나게 놀 수 있었지요.
네? 친구들, 친구들과,
친구들과 어울려 신나게 놀 수 있었지요.
과,
친구들과 신나게
친구들과
친구들과
얼, 어울려, 다시요.
친구들. 나는 이빨을 입술 안으로 집어넣었지.
혹시 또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을까?
리, 어디, 뭐야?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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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
혹시 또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을까? 혹시 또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을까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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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어요.
이야. 혹시 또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을까?
혹시 또 길을 잃어
혹시 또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을까?
또 혹시 또 길을 잃어버리지.